하지만 과학자가 여러 사람을 해갖고 연구를 해봤어요. 달빛을 쬐는 학생들 공부를 달밤에서 해시키고, 전기불만 켜놓고 공부시키고, 또 생지, 지도 달밤에 해놓고 전기불 켜놓고 했는데, 여러분들 어떤 사람이 공부를 잘했을 것 같아요? 어떤 쥐가 더 씩씩했을 것 같아요? 달을 쏘인 사람이요? 전기불 쏘인 사람이요?
간다고 봐야죠.
달이라고 봐야죠? 아, 목사님 잘 모르겠어요. 내 해봐서 알죠. <laughs> 근데 그 과학자 해보니까는 밤에는 컴컴하게 하는 거, 컴컴하게. 빛이 안 들게. 밤에만 달빛을 쬐게 하고, 밤에만 등불 쬐게 한 거예요. 놀라운 건 뭐냐? 과학을 해보니까 달에서 열이 나와서 사람에게, 쥐에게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빛을 쓰는 학생은 공부가 다 잘해요. 쥐도 생기가 있어요. 밤에 전기불만 하는 쥐와 사람은 세포가 그렇게 강하지 못해요. 이건 내 얘기가 아니고 과학자가 쓴 걸 읽어본 거예요. 진짜 과학자는요, 백 퍼센트 하나님 믿는 애입니다. 진짜 과학자. 어정쩡한 과학자를 하나님이 없다 그러는 거. 진짜 과학자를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깊이 들어가면, 아, 이걸 신이 아니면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할 수 없다. 그래서 과학자들, 진짜 과학자를 백 퍼센트 미국 사람 말대로면 신을 하나님 믿어. 우리나라 사람도 진짜 과학을 잘 해내려면 하나님께 돌아오면, 누가 전도를 안 해도 과학을 연구하다 보니까 야, 이걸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 맨 처음에 달려간 사람 이름이 누구죠? 암스트롱.
암스트롱.
암스트롱 달에 딱 가고 첫 마디 뭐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시다.
하나님은
첫 마디가 그 얘기요. 달에 딱 도착하자마자 암스트롱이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요. 불신자예요. 근데 달에 딱 도착하자마자 하나님은 계시다. 전 세계에 그냥 생방송 됐잖아요. 왜 이 말씀을 드려요? 하나님께서 큰 빛, 작은 빛, 해와 달을 만드셔서 밤에도 달이 떴을 때에 열은 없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햇빛에 받아서 발광을 한 거더라.
하나님께서
한번 쉽게 물어봅시다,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물어봅시다. 지금 이게 저 열의 두께가 삼십 센티미터라고 해서 몇, 몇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근데 이 뒤에서 빛을 백 도 딱 해면을 달이 안 뜨고 비치면 여기가 뜨뜻해 안 뜨뜻해요?
아, 뜯어져.
따뜻해요. 그럼 여기서 있는 사람은 열이 나와요 안 나와?
여기 나와야
열 나와, 나오죠? 그 시험 되는 거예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서 달에 열이 없다고 생물 시간에 중학교, 고등학교 그렇게 배웠고 상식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근데 내가 가만히 그 글을 읽어보니까는 읽어보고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렇구나. 지금 우리가 벽이 삼십 대지만은 열받음을 열받은 벽을 어떻게 해요? 바깥에서도 뜨뜻해 안 뜨뜻해요? 뜨뜻해. 그리고 열을 받지 않은 것을 차가워. 때로 하나님은 과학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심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는 우리가 생각할 때 달이 열이 없는 것 같지만은 그 달빛을 쏘인 생물도 달빛을 받을 나무들, 달빛을 보는 쥐들, 이것들은 달빛을 보는 생기가 있고 용기가 있고 힘이 있어요. 하나님 얼마나 정말 우리에게 만드실 것이에요. 그래서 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 달 보면서 감사, 별을 보면서도 감사. 할렐루야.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감사의 길을 지금 축복합니다. 한번 물읍시다. 원숭이가 감사해 못해요? 고문.
못하죠, 그거.
대답을 안 하는 사람은 원숭이도 감사하지 않은가 봐. <laughs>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건 누구뿐이에요? 하나님뿐, 인간뿐이야. 사람. 제가 요번 목요일날 춥잖아요. 예. 체감 온도가 구 도예요. 체감 온도가. 그냥, 그냥 우리가 평생 온도와 체감 온도가 잘 되잖아요. 영하 삼 도인데 체감 온도는 구 도예요. 의정부가 그 추니까요. 저는 아주 모자를 쓰고 갔어요. 아주 완전 뭐 이 모자, 이 모자, 이 모자. 뭐, 뭐라고 썼어요? <laughs> 예수 믿는 척 이 모자 딱 쓰고 이제 그래서 잠바도 이제 딱 왔어요. 우리 후배 아 목사님 그 모자 더운 거 아니셔? 바지도 두꺼운 동리 아니 묻지만 나는 좀 전도를 사십삼 년 때 노하고 있잖아. 그 후배 목사님 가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여러분들 내가 그렇게 전도를 했어요. 원숭이가 자살합니까? 곰이 자살한 거 봤습니까? 왜 인간이 자살합니까? 하나님의 영혼, 우리 인간에게 영혼이 있는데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자살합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자살해서 지옥 갔습니다. 노회찬 자살해서 지옥 갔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자살하면 지옥 갑니다. 낙태수라다 죽으면 자살갑니다. 예수님 만나십시오. 이 춘다시 지옥에는 영원히 불도 꺼지지 않습니다. 담배불이 팔백 도입니다. 나도 담배 피워왔습니다. 근데 천국 지옥에는 엄청나게 몇 도가 되는지 모르면 영원히 꺼지지 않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 갑니다.
자살하지 맙시다. 나 목사지만은 자살을 두 번 하다가 실수꾼 마쳤습니다. 학창 시절 중학교 때 얼마나 가난하고 벌떡 막 자살하고 막 카페 부도먹 신상파 있을 때 경찰 쫓겨가다가 자살하다가 뛰어내리려고 그러는데 자살하면 지옥 간다! 자살하면 지옥 간다! 자살하면 지옥 간다! 하나님 음성 듣고 자살하지 못하고 오늘 목사가 되어 자살하면 지옥 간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청년이 한참 쳐다보고 가더라고. 그다음에 자살하면 어디 가요?
지옥 갑니다.
지옥 갑니다. 노주성이라고 해서 노주성. 노주성이 누구냐? 칠 년 전에 우리 교회 찾아왔어요. 목사님 배가 이렇게 임신한 것을 불러. 어우, 수술했는데 지금 나 자살하려고 합니다. 자, 뭐 하려고 그런다고? 자살하려고 그러네. 저 부천 가려고 하는데 차비가 없으니까는 저 돈 좀 달래. 그래 운동화 있으면 하나 다 달래. 운동, 운동 하나 줬더니 아유 운동화 안 신구나. 돈을 이만 원 줬어요. 칠 년 전에. 아 근데 칠 년 후에 화장실 갔다 오니까는 목사님 이렇게 누가 보니까 그 사람이요. 어 얼마나 내가 반갑겠어요. 자살했다는 사람이 자살 안 하고 살아온 거예요. 아, 나 궁금했다. 경기도 부천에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와갖고 목사님 진짜 요번에 나 저 강원도 대한수도원 가려고 했는데요. 거기 이제 집 근처에 있다고 차비가 없어요. 그런 거예요. 기대했더니 신목사야 오만 원을 주라. 얼마 주라? 오만 원을 주라. 그래서 제가 돈이 그 당시에 없어갖고 내가 이제 빌리다 죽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신협해갖고 오만 원을 찾아갖고 오만 원을 주고 우리 교회 앞에 보면 간이사 보면 요 삼천 원 얼마 들었어요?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여기 있는 거 가져가지 마세요. 없으면 여러분 가는 <laughs> 삼천 원 꼭 집어넣었어요. 오는 사람 삼천 원 줍니다. 그래서 오만 삼천 원을 삼천 봉투 놓고 오만 원을 딱 놓고 기도했어요. 아버지 노주성 자살하지 않게 해서 자살하면 지옥 갑니다. 포옹을 하죠. 칠 년 전에는 그렇게 기도를 못했어요. 요번에 다 내가 포옹을 하고 자살하면 지옥 갑니다. 아버지 노주성 가는 곳에 함께 해주시고. 근데 이 청년이 눈물 흘리더라고요. 그리고 나갈 때는 허리가 구십 도이더라고요. 목사님 꼭 제가 가서 병 고치겠습니다. 그리고 오만 삼천 원을 주고 왔어요. 한 삼 년 전인가 우리 교회 할머니 우리 집 교회 집사님 나오고 아버지 우리 교회 나와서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와 아버지 장례 신세 다 치렀어요. 그 아들을 우리 교회 한 번도 안 나왔어요. 누나하고. 카톡에 왔어요. 목사님 애기 젖살 돈이 없는데 자살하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아, 캐시맨이잖아. 하, 아버지 장례식은 먼저 치러줬어 내가. 할머니 장례식 치렀어. 근데 이 녀석은 뭐 문자 한마디도 안 보냈어. 고맙다고. 캐시맨. 아따 기대한 가운데 신목사야. 이십만 원을 보내주라. 얼마나 보내주라? 내 통장을 보니까 잔고가 이십만 몇천 원이야. 그거 가지고 한 달 써야 돼 내가. 내 용돈이야. 아버지 이 이십만 원을 한 달 써야 돼요. 신목사야. 보내주고 문자 보내주라. 암 이번이 마지막이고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자살하면 뭐 간다? 지옥 간다. 나도 자살을 두 번 하려고 그러다 미숙구에서 오늘날 목사 됐다. 내 이제 간증을 길게 썼어요. 자살하면 지옥 간다. 자살할 용기 있으면 뭐 해라? 살아라. 내가 통장에 이십만 원 예, 송금해 주시오. 자랑하는 건 아니에요. 왜 내가 이야기를 하냐? 하나님, 우리는 언젠가는 죽어. 빈손으로 들어왔다가 빈손으로 가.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감사한 게 뭐냐? 그래도 왜 하나님께서 자살하는 사람을 나한테 보내냐? 내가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들려주고 믿음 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만나서 자살하지 말고 살아라 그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살기가 얼마나 힘이 듭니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제가 의정부에 가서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들 살기가 얼마나 힘이 듭니까? 자살하고 싶지요? 침 닦고 싶지요? 싸우고 싶지요? 도둑질하고 싶지요? 강간하고 싶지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사는 자들 다 예수님께 오라. 예수님께서 당신의 근심, 당신의 염려, 당신의 걱정, 당신의 환난, 당신의 어려움 예수님이 맡아주신다고 했습니다. 다 예수님께 오십시오. 세 시간을 전도하고 왔어요. 세 분의 목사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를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게 해주고 오늘도 살아서 주님께 추수감사 드릴 수 있는 거 감사의 길을 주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살아있는 거 감사합니다. 누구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주님의 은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오늘 여기 보니까는 빛들 궁창에서 땅을 비치게 하시고 저 큰 빛들을 만들어주신 거 감사해요. 오늘 여러분들 지금 우울증 있습니까? 골다공증 있습니까? 여러분들 햇빛 줄 때 돈 내 돈 안 내요. 햇빛 줄 때 돈을 내야 안 내요? 돈 내고 햇빛 주는 사람 있으면 손 들어봐. 없어. 다 공짜였더라. 하나님께 주신 것은 다 공짜예요. 이 세상 공짜 없어요. 햇빛 내가 두 시간 쪼인다고 누가 또 햇빛 두 시간 돈 내라고 우리 하나님 안 그래. <laughs> 공기 마신다고 여러분들 공기 마실 때 여러분들 돈 내고 공기 마시는 사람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쓰는 수돗물 수도 세요? 물 세요?
시도세. 아, 우리 이수대 똑똑하시네. 어? 시도세요. 물세 아니요. 지금 국, 대한민국에서 하나님 주신 물을 뭐요? 시도를 해놔갖고 돈을 받아 잡수는 거예요. <laughs> 물은 공짜인데 우리 대한민국에서 시도를 해갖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시도세를 걷어갖고 우리나라 전 세계에서 시도세가 출산된 대한민국입니다. 그냥 물 퍽퍽 써. 너무 많이 퍽퍽 써. 유엔 국가에서 유엔 국가에서 이천삼십 년인가 전 세계에서 물 부, 부, 부족국가가 대한민국이요. 물 부족국가가 뭐냐? 사람이 마실 수 있는 거, 짐승이 마실 수 있는 물 부족국가 대한민국이요. 그리고 이 지구상에서 제일 먼저 없어질 나라가 어딘지 알아요? 대한민국. 이건 옥스퍼드 대학교 교수와 박사들이 논문을 발표한 거예요. 왜? 오천만 민족인데 오천만 민족을 유지하려면 남자 여자가 결혼해갖고 두 명 이상 하지 않는데 지금 전 세계에서 한 명도 못 낳는 데가 대한민국이요. 그리고 옥스퍼드 대학교 교수와 박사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이 지구상에서 제일 먼저 없어질 나라가 어디라고요? 대한민국. 왜? 애기를 안 낳아. 제가 의정부 가서 그렇게 전도했어요. 낙태실하다가 죽으면 지옥 갑니다. 애기를 못 낳는 게 아니야. 이천십칠 년도에 낙태실에서 죽은 사람이 백만 명이 넘어. 이천십칠 년 몇 명이라고요? 백만 명이 넘었어요. 이거 산부인과에서 발표한 거예요. 대한민국 산부인과에서 발표한 거예요. 신문에 나온 거예요. 하루에 삼천 명씩 이천십칠 년도 사람을 쳐 죽인 데가 대한민국이에요. 애기를 안 낳는 게 아니에요. 애기를 다 낳아서 이천십칠 년도 매일 몇 명 죽겠다고요? 삼천 명. 근데 문제는 뭐냐? 기독교 신자들이 살인죄인지 몰라, 그걸. 죄인지 몰라. 그래서 낙태실에다 죽으면 당신들 지옥 갑니다. 낙태실 하지 말자! 동성애 하지 말자! 왜 제가 이 말씀 드린지 알아요? 모든 생명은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왜 하나님 주신 생명을 내 마음대로 하냐고 말이에요. 할렐루야! 큰 빛을 주시고 작은 빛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감사, 감사. 달을 보면서 감사, 별을 보면서 감사, 햇빛을 보면서 감사하시기를 지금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자, 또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모든, 모든, 어, 이, 여기 그분의 인자하심이, 그분의 인자하심. 그거 그냥 넘어가고요. 아, 시간이 좀 있으니까. 아, 이거 그냥, 그냥 넘어갑시다.
아, 마지막으로 자, 알고 말고 모든 식물을 주신 하나님께, 모든 식물, 아까 아, 모든 식물을, 모든 육체에게 식물을 주신 그분께 감사라. 모든 육체, 모든 육체. 지금 우리 전 세계 인구가 몇 명입니까? 칠십오억이 넘어, 칠십오억.
칠십오억, 칠십오억이라고.
한번 물어봐요. 트럼프 대통령이 칠십오억 이겨요? 아, 예. 지금 인구들만 칠십오억. 여기 모든 육체는 뭐야? 우리가 여기서 지금 키워놓은 것이다. 셋째 날 뭐야? 물과 씨 맺는 채소 그 종류대로 시금치, 예를 들어 그거 열매 먹은 거 사과. 다섯째 날 물속에 있는 동물들, 고래, 하늘의 새들. 여섯째 날 땅의 짐승들, 소. 그리고 하나님 형상을 인간을 창조했습니다. 그냥 칠십억 인구들이 날마다 먹을 수 있는 식물, 소와 새와 닭과 가끔 가다가 멧돼지가 막 습격을 해요. 왜 습격을 할까? 먹을 것이 있는 거예요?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없으니까
먹을 것이 없는 거, 그거 누가 다 먹은 거예요? 사람이 다 먹은 거예요. 도토리도 다 줬지, 밤도 다 줬지, 먹을 거 있어야지. 그래서 어떤 사람이 가보면요, 도토리 밤 주시면 매법에 걸립니다. 산동물이 먹기 놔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써붙인 문구도 있어요. 그러니까 멧돼지가, 야, 너희들만 처먹고 사냐? 나도 좀 먹고 살자. 내려와서 막 인간 들여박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동물과 식물과 공존공생, 함께 존재하면서 함께 살게 했는데, 인간의 탐욕해갖고 산 전부 다 뭐예요? 파헤쳐갖고 집을 짓고 호텔을 짓고, 그러니까 산이 자꾸 없어지잖아. 그래서 멧돼지들이 습격을 하는 거예요.